맛있는 토스트. 이것도 토스트로 한 거네. 괜찮네. 이거 여기다 뿌려줄까? 아니면
너 맘대로 하세요.
뿌려줘요? 살짝 뿌릴까요? 달달하니까. 요 정도만 뿌리.
메이플 시럽이잖여.
응, 그러니까. 먹어봅시다. 맛있게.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요렇게. 치킨인데 요 위에 치킨.
이것도 빵이네. 빵이 되게 많네.
여기 치킨으로 이렇게 먹는 거야.
여기 혹시 피클 있나요?
여긴 빵.
예.
요렇게. 맛있겠다. 이게 치킨을 빵에다 껴 먹으면 맛있겠다.
어, 그렇게 해.
응. 빵에 넣어줘. 맛있게. 우와. 이거 근데 이렇게 자르는 걸 찍어야 되는 거야. 내가 할게. 네. 네. 요 안에 이렇게 여러 겹이 맛있겠다. 이렇게 맛있게 여러 가지 종류로 해서 먹어봅시다. 요거는 요로 라자냐는 한번 잘라주세요. 맛있다. 응. 네, 고맙습니다.
저는
<laughs> 그만 돌려.
아, 완전 진한 초콜릿 들어갔네. 맛있겠다. 와, 맛있는 거. 맛있는 거. 우리는 요 French breakfast, 그리고 요거 치킨 파마산, 그리고 요거 달링 라자냐, 요렇게 끝입니다. 아이고, 응, 그래요? 좋아.